자, 이제 그 책 페이지는 책 페이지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보시면 지금 student에 해당되는 것을 썼는데 270페이지입니다. 270페이지에 보시면은 이제 import라 그 import 한 게 한 개 있는데 from 한 개 썼고요. 아, from이니까 패키지 위치에 있는 게 있구나. from 이렇게 쓰시고요. 어디서부터. 그 다음에 이제 그 함수 같은 거를 저희가 그 써가지고 쓰는구나. operator라는 게 있다. operator 안에 보시면 import, 얘를 import 할 건데 그 iter getter라는 게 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단은 그 아이템 그 getter라는 거를 한 개 써가지고 저희가 아이템으로 꺼내가지고 사용을 해봅시다. 뭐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을 해보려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student라는 게 있습니다. students S 붙였고요. 여러 개입니다. S 붙어 있습니다. 이 변수명 쓸 때 student가 아니고 students입니다. 아시겠죠? 스로 쓰셨고 대괄호 됐고 사이에 이렇습니다. 사이에다가 그 데이터가 여러 개 있다. 가로를 갖고 사이 이게 tuple인데요. 아, tuple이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제가 지금 그 데이터가 그 키에 해당되는 데이터는 없어요. 그냥 데이터만 해당되는 것만 있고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뭐 짠이라고 있고 콤마 22살이고 콤마 그 다음에 학점이 A입니다. 등급에 해당되는 게 A 써가지고 사용됐고요. 콤마를 리스트니까 콤마를 이용해서 하나 둘 세 개 데이터이고요. 두 번째 데이터는 이제 이름이 데이브고 그 다음에 32살이고 32살, 32살이고 그 다음에 학점은 B, 그 다음에 밑에 학점도 B, 그 다음에 나이는 17살이고 네, 17살, 이름은 뭐 셀리다. 셀리, 셀리입니다. 그 맨 마지막 콤마는 찍어도 됩니다. 지금은 이제 그냥 콤마를 찍어놨는데 이거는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해서 교재에서 찍어놨어요. 복사 붙여넣기 해서 그런 건데 맨 마지막 콤마는 깔끔하게 하시려면 이렇게 지워서 사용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프린트를 한번 student를 한번 를 프린트 해 보시면 저희가 그 이게 리스트고요. 리스트 안에 가로를 갖고 있으니까 이게 tuple이 들어가 있어요. tuple로 들어가 있어서 처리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쓰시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정렬을 해가지고 사용할 때입니다. 정렬. 얘를 정렬을 해서 sorted라는 걸 써가지고 정리를 해서 사용하시면 이제 저희가 그 프린트 쓰시고 sorted 라고 써서 student를 해당되는 것을 sorted 해가지고 보여달라 이렇게 쓰시면 그 데이터가 이렇게 이렇게 정렬이 되는데 맨 앞에 데이터를 기준으로 해서 얘가 맨 앞에 그 맨 앞에부터 이렇게 찾으니까 맨 앞에 기준으로 해서 정렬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냥 sorted에서 쓰시면 이해되시겠죠? 예, 맨 앞에를 기준으로 해서 정렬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정렬되는 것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써서 사용해 보실 때 <clears throat> 여기 요거 이것에 해당되는 것을 저희가 이제 그 tuple에 해당되는 것을 한 개씩 꺼내 가지고 아이템이란 거를 이제 저희가 써가지고 사용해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요거를 정렬을 할 때 내가 두 번째 요거 나이로 또는 학점으로 이렇게 정렬을 할 때 어떻게 하지? 이것에 대해서 이제 좀 보실 수 있으신데, 정렬을 해가지고 사용할 때 콤마를 이용해서 콤마 이용해서 키라는 게 있네요. 키가 정렬할 때 사용하는 키를 그 어떤 걸로 정렬할래? 이런 건데, 이때 이퀄 그 다음에 item getter를 이용해서 지금 첫 번째 걸로 정렬을 할래요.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시면 이렇게 이게 첫 번째 건데 이게 지금 인덱스 번호 가로 갖고가 인덱스 번호인지 아니면은 첫 번째 건지 이게 첫 번째 건지 이게 첫 번째 건지 이제 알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셀리, 아 이거 그 오름차순으로 되어 있는 건 아니고 이게 셀리가 S로 되어 있죠. S. 이걸로 봐서 내림차순으로 정렬이 되어 있는 건데 그 첫 번째 게 17, 22, 32 이렇게 정렬이 되어 있어요. 인덱스 0으로 한번 써보시면 0 실행해보자. 0으로 써보시면 얘가 이제 데이브, 아 이게 0번째 거구나. 인덱스 번호. 그래서 인덱스 번호에 해당되는 것을 그 item getter를 이용해서 정렬할 때 맨 앞에 있는 거를 키 값으로 꺼내 가지고 정렬을 하는 거죠. 정렬해서 사용할 수 있구나 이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인덱스 번호입니다. getter가. 아시겠죠? 그래서 정렬에 대한 기준을 저희가 정의할 때 이제 이거 그 item getter 같은 걸 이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key equal을 쓸 때는 이제 정렬 기준 인덱스 값입니다. <clears throat> 0 쓴 게 이게 인덱스. 기준 인덱스. 인덱스에 해당되는 값. 그래서 0을 쓰면 0번째를 기준으로 해서 정렬을 시켜주고 얘를 1로 쓰면 1번째를 이용해서 정렬을 시켜준다. 그래서 여기 교재에서는 1로 나와 있는데요. 그 1 인덱스가 나이입니다. 나이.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나이로, 나이순. 저희가 나이순으로 정렬을 하자. 그 기본적으로는 맨 앞에입니다. 맨 앞에. 맨 앞에니까 이름입니다. 이름. 이름으로 정렬하자가 이제 정렬 순서인데 저희가 그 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키 땡땡 해가지고 item getter 꺼내가지고 쓰는데 지금 첫 번째 걸 꺼내서 키로 사용해라. 이렇게 해서 쓸 수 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쓰는 것은 이제 이 tuple이나 리스트나 tuple인 경우, tuple인 경우 거기에서 이제 인덱스를 사용해서 그 데이터를 선택을 하죠. 그래서 인덱스를 사용한다. 이런 경우에는 인덱스를 사용해서 key value iterable을 쓰실 때 인덱스를 사용하는 거고요. dictionary인 경우에는 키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키 이름을 이용해서 key name을 이용해서 저희가 인덱스를 사용할 수 있다가 이제 271페이지에 나와 있는 dictionary 데이터입니다. 그 내용은 거의 유사하신데요. 유사하게 써져 있으신데 그 이쪽에 한번 여기 students부터 이제 복사를 쫙 해가지고 그 이번에는 여기 써져 있는 거는 리스트인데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리스트 안에 있는 데이터가 tuple입니다. 그러니까 아이템으로 이게 한 개의 데이터가 아이템인데 아이템이 tuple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 리스트나 tuple인 경우 아이템이 리스트나 tuple이고 인덱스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돼 있으시고요. 아시겠죠? 지금은 얘가 students 변수 안에 그 여기 변수 안에 있는 데이터가 변수 안에 데이터를 그 제가 요거 리스트나 tuple이라고 쓴 거고요. 요거는 이제 요 변수 안에 있는 것은 리스트 안에 여기 변수가 리스트인데 리스트 변수 리스트입니다. 리스트 안에 데이터는 tuple입니다. 데이터는 tuple로 구성되어 있다. tuple로 구성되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안에 있는 게 그게 아이템이라는 거예요. 그 안에 있는 데이터를 저희가 일명 이거를 아이템이라고 이해하죠. 아이템이라고 이해한다. 되시겠죠? 네, 한 개, 여기 한 개 요소에 해당되는 것을 아이템이라고 얘기한다고요. 아이템. 아이템이라고 얘기해서 그 아이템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가져오자. 그래서 item getter 이렇게 써져 있는데 item getter에 그 인덱스 번호 1번째 있는 가져와서 이렇게 되는 거죠. 처리를 하자. 그게 아이템 처리에 해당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사용하시는 거는 이제 그 변수 데이터가 리스트이긴 한데요. 변수 데이터가 리스트입니다. 근데 그 안에 있는 데이터가 dictionary입니다. 그 안에 있는 데이터가 dictionary. 그 데이터는 dictionary로 구성되어 있다. Dictionary. Dictionary로 구성되어 있습니다가 271페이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때 이제 name이 존이고요. 쌍따옴표 찍고 저희가 name에 해당되는 거 name이 땡땡 존입니다. 존. 그 다음에 age가 여기 요거는 중괄호 열고 중괄호를 바꾸셔야 되고요. 중괄호 열고 중괄호 tuple이 아니고 dictionary니까. 그 다음에 그 age가 땡땡 22살이고 그 다음에 예, 평점 grade 콤마 찍고 grade에 해당되는 게 지금 이제 A다. 그 얘를 복사를 이렇게 하시고, 예, 데이브고요. Name이 데이브. 복사 붙여넣기 하면 쉽죠? 예, 리스트에는 내 맘대로 이제 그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dictionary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tuple도 같이 이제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얘는 B고요. B, B 됐고요. 이 두 개는 지우고요. 맨 마지막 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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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마 내비두고 일단은 네, sorted 먼저 시켜봐라 이렇게. 그리고 기준에 해당되는 것을 이렇게 해놓고 실행해봐라. 실행해보시면 여기 지금 sorted student, 아, 이거 지금 dictionary이기 때문에 이거 먹지 않는구나. Dictionary는 그 요쪽에 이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쓸 때 dictionary로 사용되는 것은 이거 불가능하다. Dictionary에서 대신에 뭘 쓰세요? Dictionary가 순서가 있는 자료가 아니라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런 건 쓰시기에는 좀 그렇다 이런 얘기예요. 여기는 지금 dictionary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프린트 해가지고 찍어봤더니 dictionary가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요. Sorted, 이게 지금 여기 프린트 해가지고 쓴 거고요. Sorted 부분에서 75번째 줄이죠. 75번째 줄이 sorted가 지금 안 된다. Dictionary sorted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거죠. 여기는 이제 dictionary 경우 저희가 dictionary의 경우 sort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Sort 함수 불가능. Sorted 이니까 sorted 함수는 기본적인 sorted 함수는 불가능입니다. 기본적인 겁니다. 아무것도 안 붙이고 경우 기본 sorted 함수 불가능합니다. 불가능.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되시겠죠? 얘네들은 불가능하고요. 그러면 이제 키의 인덱스 번호 이렇게 써가지고는 가능한가? 이렇게 해서 실행해 보시면 이제 실행해 보시면 sorted 했는데 이것도 지금 인덱스 번호 키 에러, 이 키가 1번이 지금 안 된다 이런 얘기죠. 1번이라는 키가 없다 이거예요. 키가 보시면 요 중에 한 게 정렬할 키를 사용하세요 이런 얘기인데 아시겠죠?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 리스트나 tuple인 경우 인덱스를 사용한다 썼는데 저희가 dictionary인 경우 키를 사용한다 이거죠. Dictionary의 key value니까 키를 사용한다. 여기 1번이라는 키가 없어요. 그러니까 얘가 오류가 났죠. 그 여기 키입니다. 요 중에 이제 여기 앞에 있는 것 중에 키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나이 순으로 정렬해 주세요. 그래서 여기다가 age 쌍따비 찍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age라고 쓰시고 이제 실행을 해보시면 이렇게 age 순으로 그 dictionary인데 age 순으로 이렇게 정렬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17, 22, 그 다음에 32 이런 식으로 정렬이 됐다. 되시겠죠? 자, 이제 소스 쳐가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그 attribute getter라는 것을 import를 하셔야 돼요. 클래스일 때 사용하시는 거는 import가 한 개 필요합니다. 그래서 import 한 개 하시고요. 그 속성에 대한 기준을 잡아야 돼서 저희가 import한데 from 쓰시고요. From 사용하시고 operator 처리하는다 operator에 대한 것을 from으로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import 해야 될 거는 그 att attribute getter입니다. Attribute를 가져다가 사용하는 getter이고요. 클래스 한 개 만듭니다. 클래스 한 개 만들어 주시고 student st 대문자 student라는 클래스를 만드시고 클래스 안에는 이제 def 생성자를 만들었네요. Def underbar 두 개 init init이라는 이제 생성자를 만들어서 사용했고요. 셀프 다음에 입력받아야 되는 거, 셀프 다음에 입력받아야 될 거는 이제 name을 입력받아야 되고요. Name. 그 다음에 age 입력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grade를 입력받아야 돼요. Grade 입력받아서 처리합니다. 쓰시고요. 입력받은 다음에 self에다가 this 점 뭐 name 이렇게 쓰는 것처럼 대신에 self 점 name name 안에다가 equal name을 저장하자. 그 전달받은 name을 객체 안에다 저장하자. 똑같죠? Self.age, self.age, self.grade를 그 객체 안에다 저장해 놓겠습니다. 생성자로 받은 다음에 이제 grade를 이렇게 받아가지고 처리를 하자. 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객체를 한 개 클래스를 만들고 객체를 나중에 생성해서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클래스 작성을 했는데 그 Student 클래스를 작성했습니다. 그 얘를 정리하려면 이게 속성에 대한 그 여기에 해당되는 attribute에 해당되는 게 이제 속성이 그 여기에 속성이 해당이 되는 거죠. 그 name equal 뭐 student 객체 점 name equal 얼마 이렇게 써가지고 얘가 속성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걔를 attribute라고 얘기를 해요. 아시겠죠? Attribute를 받아가지고 키로 사용해보자 이런 얘기인데 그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student 변수에 students 얘는 변수에다가 equal 그 대괄호고 대괄호니까 얘가 이제 리스트로 합니다. 생성을 해서 student 객체를 가로를 갖고 해서 생성을 합니다. 생성을 해서 이거는 위에 있는 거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네요. 그 앞에 student만 붙이시면 돼요. 그죠? 예, 복사하셔서 밑에다가 붙여넣기 하시고, 예, 앞에다가 student만 붙이시면 생성자가 되죠. student 이렇게 붙여서 생성자를 이용해서 처리를 하세요. 복사, 붙여넣기, 붙여넣기 이렇게 하시면 이제 생성자에 의해서 그 객체를 생성해서 리스트로 담았다. 그러니까 리스트 안에 저희가 <clears throat> 여기 데이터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리스트 안에 데이터 변수, 리스트 변수 안에 이렇게 변수 안에 데이터가 있는데 데이터가 객체입니다. 객체이기 때문에 저희가 키값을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순서번호 이런 게 아니라 이제 그 attribute, 그러니까 속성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속성으로 저희가 키값을 받아서 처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이제 import 했던 그 attribute getter라는 거죠. getter를 이용해서 사용해 봅시다. 이렇게 해 놓으시고요. 그 찍고 여기 목숨 이렇게 소스를 찍고 정렬을 시켜서 찍어보자 이거죠. 그래서 맨 처음에 student를 한번 찍어보고 그 다음에 정렬을 시켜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이때 사용한 거는 item getter를 쓰는 게 아니라 attribute getter attr attribute getter를 사용하시고요. getter입니다. 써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여기 현재 age로 하셨네요. age 정렬했습니다. 자, 이제 실행해 보시면 <clears throat> 객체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underbar 여기 student object다 이렇게 나오시죠. student object다. 그래서 underbar 저기 없으면 그 데이터를 볼 때 그 이 underbar에 해당되는 underbar 뭐 str 이런 게 없으시면 이 데이터가 나오지 않죠. 나오지 않으니까 그 이런 것들을 데이터를 이제 출력을 해서 보시려면 이렇게 이런 걸 쓰시거나 이제 데이터를 뭐 출력해서 보겠습니다 이런 걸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냥 객체만 찍어서 이제 출력을 해서 보시려면 이제 이게 지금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결과가 보여야 잘 보이지. 그 클래스에다가 그 DI 결과에 해당되는 데이터를 출력하는 걸 한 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쓰시고 그 다음에 def 쓰시고 underbar 두 개 쓰시고 str를 만들어 주시고요. 셀프에서 그 다음에 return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문자를 쓰시면서 f 쌍따옴표 찍으시고 name equal name 찍고 name equal 대괄호 괄호를 쓰셔도 되고 지금 요거는 데이터 표현식이니까 그냥 이제 잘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가 student다 뭐 자바처럼 쓰려면 student 클래스에 해당이 되고 name은 중괄호 열고 name self 점 name 들어가 있는 것을 사용하시고 콤마 찍고 그 다음에 age는 쓰시고 중괄호 열고 self 점 age 그래서 집어넣으시고 그다음 콤마 그다음 grade equal로 사용하시고 grade 중괄호 열고 self 점 Grade 이거 붙여서 return하는 걸로 만들어 주시면 되시죠? 그리고 이제 실행해 봅니다. 실행해서 사용해 보시면, 예, 맨 마지막에 이제 object 나올 때 지금 그 underbar main 클래스 안 나오는데 str에서 프린트 했더니 안 나와요. 이런 딴 거만 나오네요. 꺽쇠 표시. 자, 저희가 student 객체에다가 지금 그 underbar string을 만들어 놨거든요. 만들어 가지고 처리를 했는데 그 얘를 보니까 대괄호고 닫고를 안 했네요. 대괄호 열어놓기만 했고 해서 쓰는데 그냥 리스트를 찍으면 이제 이렇게 그냥 리스트에 해당되는 걸 찍으시면 이제 데이터가 예, 리스트입니다 하고 나와서 그 인덱스 번호에 0번째를 찍읍시다 하니까 이게 제대로 나왔어요. 나오게 됐고요. 그 한 개만 더 써볼게요. 그 클래스 student 클래스에다가 여기 복사 한 개해서 만들고 testing 한번 해볼게요. 실행해 보시면 리스트에 해당되는 이런 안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찍게 하려면 얘 프로그램을 한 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 개 짜셔야 되는데 지금 요거 str은 지금 보니까 짠 걸 보니까 얘는 이제 클래스를 한 개 만들었는데 student 클래스에서 객체를 여기 객체 하나만 찍을 때, 객체 하나만 찍을 때는 얘가 얘로 찍혀요. 찍을 때 사용된다. 그래서 객체 하나만 찍어서 사용할 때는 이제 underbar str 함수를 불러서 자동으로 불려줍니다. 얘가 저희가 이거를 사용해서 쓸 때는 이제 이게 돼서 제가 인덱스 번호 0번을 찍어라 했더니 0번에 해당되는 것은 잘 나왔어요. 이렇게 잘 나왔는데 그냥 student만 찍으면 이제 얘가 object list object입니다. 이렇게 해서 안 찍어줘요. 데이터를 안 찍어줘서 제가 이제 그 찍어달라고 하는 함수를 한 개 더 만들었는데 그 prep 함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repr 그 함수인데 얘를 이용해서 쓰시면 그 리스트나 이런 걸 쓰실 때 얘 함수를 호출하게 돼 있어요. 얘는 이제 객체만 찍을 때 얘가 객체만 찍을 때 사용하는데 얘가 자동으로 호출당하죠. 호출된다. 근데 이제 얘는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 리스트 안에 있는 데이터들 같은 경우에는 리스트 안에 있을 때 리스트를 출력하면 안 돼요. 때 리스트 전체를 찍으면 전체를 출력하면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찍히지 않는다가 문제인 거죠. 이 문제에 해당되는 것은 출력하면 출력되지 않는다. 데이터가 호출되지 않아요. 호출되지 않는다. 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그 데이터를 한 개만 찍을 때도 얘가 여기 이제 str을 주석 처리를 해서 주석 처리해서 한번 다시 실행해 보시면, 실행해 보겠습니다. 실행해 보시면 이렇게 한 개만 찍을 때도 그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개를 찍을 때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얘는 이제 객체를 하나만 찍거나 리스트에서 리스트 전체를 출력할 때도 자동으로 된다. 자동으로 호출된다. 라는 함수가 따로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되셨나요? 이때는 이제 sort할 때 제가 attribute로 age, 요거 지금 요게 써져 있는 거, 요건 제가 자동으로 입력한 게 아니고요. name 땡땡이 자동으로 입력한 거 아니에요. 회색으로 되어 있는 거, 요거 소스 안에 있는 회색으로 되어 있는 건 자동으로 제가 입력한 게 아니라 자동으로 생긴 거예요. 아시겠죠? 생겨서 하니까 요거를 입력하는 게 아닙니다. 입력하지 마시고 나머지만 입력하셔야 돼요. 이렇게 희뿌옇게 되어 있는 건 입력하시면 안 돼요. 입력하시면 안 되고 여기 나와 있는 게 이제 attribute라는 거죠. attribute 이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땡땡 해가지고 써서 사용한 거, 저희 객체를 만들면서 그 셀프점 여기 name, 요거 name, age, grade가 attribute 이름입니다. 있는 attribute를 이용해서 저희가 정리를 하자. 그래서 사용할 때는 attribute getter라는 걸 이용해서 사용하셔야 되고요. age, 나이로 키를 꺼내 가지고 와서 정리를 해주세요. 라고 쓰시면 여기 object 이제 출력해 봤습니다. 데이터가 지금 그 얘가 타입이 뭐다 이걸 알 필요는 없고 우리는 데이터만 보시면 되죠. 그래서 17, 22, 32 이런 식으로 해서 정렬이 됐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